로나, 밥 먹자. 이리 오세요. 거기 앉아. 엄마 이쪽에 앉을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니 최금숙입니다. 로니 뽀뽀. <laughs> 이쪽으로. 그래, 거기 앉아있어. 여러분 오늘은요 순두부찌개 끓여봤어요. 이거 계란 2개하고 파 좀 넣을게요. 됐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배고프다. 이쪽이 여러분 가스레인지가 후딱 해갖고 약하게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약하게 할게요. 이게 이쪽이 얕아갖고 잠깐만, 이쪽이 이렇게 여기다 휴지를 좀 끼워야 되겠다 여러분. 얕아갖고 삐딱해요. 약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쪽으로 와. 됐어. 앉아. 됐죠. 그리고 여러분 알타리 김치, 된장김치예요. 알타리. 그리고 스팸하고 떡갈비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케첩을 뿌려볼게요. 됐습니다. 왜 왔다 갔다 해? 아, 덥다. 나 덥다 이제. 더워요. 덥지. 더워 더워. 어디 계란이 가만히 있어. 야, 밥 줄게 엄마. 자, 조금 먹어. 응. 계란을. 계란이 어디 갔노? 계란이 여러분 숨었다. 계란이 숨었어요. <laughs> 계란. 야, 어디 갔어 너? 어나 두 개 넣었는데. 여러분 노른자 먹다 보면 나오겠죠? 행방불명 됐네. 새끼 베레. 맛있어요. 아, 저는 순두부찌개 좋아해요 여러분. 무서워 무서워. 됐다, 이리와. 줄였어. 무서워. 아니 무서워요. 이리와 로나. 무서워. 저는 두부찌개보다 여러분 순두부찌개 자주 끓여 먹어요. 아이고, 질질 흘려 밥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 요새 밥을 잘 안 먹어서 북어, 말린 북어 불꺼갖고 밥 지 사료랑 해서 한 그릇 줬더니 <laughs> 밥 별로 안 좋아하네. 배부르지 이놈아. 그렇게 먹었는데 한 보따리 먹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러분 노른자 여기 있다. 응?
소금 간을 조금 할까? 여러분, 소금 간을 조금 할게. 조금. 너무 싱거워도 맛있는데 조금만. 조금만 할게. 한 톨만, 이 정도만. 너무 싱거운 것 같아. 응, 됐어요. 와, 대박 틀려. 신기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왜? 왜? 근데 얘 끄자. 뜨거워서 안 돼. 뜨거워서 못 먹어. <laughs> 여기 계란 흰자 맛있어요. 음. 음? 자. 음. 아, 호박도 넣었어요, 여러분. 양파도 좀 넣고. 아, 좋아. 뜨거, 뜨거. 어? 뜨거, 뜨거, 뜨거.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뭐 거의 주 메뉴죠. 밥을 통 안 먹어. 아우.
또 오후에는 운동 삼아 바람 쐬줘야죠. 저도 운동할 겸 우리 노은이도 운동할 겸 같이 바람 쐬야죠. 또 뜨겁다 로운아. 뜨거 뜨거 뜨거. <laughs> 귀여워. 여러분, 강아지는 진짜 귀여워. 사랑 안 할 수가 없어. 그죠? 너무 생김새도 귀엽고 하는 짓도 귀엽고. 그치? 이뻐, 이뻐. 미워할 수 없는 존재. 어떻게 여러분 강아지랑 사람하고 이렇게 <laughs> 친분이 좋을까 몰라. 신기해요. 너무 맞춰서 둘이 잘 살아. 그죠? 사람도 저만이 아니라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다, 그러니까 강아지가 복종심도 강하고 똑똑하고 하니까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사네요. 서로 도움을 줘가면서. 우리는 얘의 의식주를 다 해주고 얘는 또 우리의 감정을 서로 해주고 참 공유하면서 삽니다. 참 신기해요. 강아지랑 이렇게 코드가 맞아갖고 같이 산다는 게 신기해요. <laughs> 여러분. 진짜 하나도 안 외로워요, 여러분. 노은이 있어갖고. 사람은 좀 넘치잖아요. 근데 얘는 넘치지도 않고 평생 내 편. 너무 이뻐. 언니는 저밖에 몰라요. 바보 아니야? 바보 로운이? 왜 엄마밖에 몰라? <laughs> 좋으면서. 좋아요. 좋아요. 로운이가 엄마 좋아해줘서 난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그죠, 여러분? 행복합니다.
응? 밥 다 이제 거의 다 먹었다. 응? 반찬 안 묻은 거 줘야지. 너무 그래. 응. 이제 없어. 다 먹었다. 먹어. 응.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예뻐. 우리 애기 예뻐. 우리 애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오늘 엄마 사랑해요. 그럼 꼬랑지를 표현해요, 여러분. 엄마 사랑해요. 그럼 꼬랑지를 달랑달랑달랑 흔들어줍니다. 이제 없어. 다 먹었다, 로나. 다 먹었어. 여러분, 오렌지 보여드릴게요. 오렌지 미리 갖다 놓고 깜빡했다. 오렌지 갖고 올게요. 여러분, 로나, 여러분 오렌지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쁘다. 아우 이쁘다. 아우 이쁘다. 오렌지. 닦을게요 한번. 물에. 흐르는 물에. 오렌지 여러분. 오렌지. 야, 너무 이쁘다. 아, 여러분, 이게 8개 10,000원 하더라고요. 근데 어제 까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까볼게요. 쉽게 까는 방법 다 아실 거예요. 오, 얘는 좀 딱딱하다. 어제 물렁한 거 좀 그런다고 샀는데. 그래서 일단 가로로 한번 잘라볼까요, 여러분? 가로로 잘라서 짠. 맛있다. 오렌지가 요새 철인가 봐요, 여러분. 일로 와. 조금만 먹여 강아지는. 저도 조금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다. 이렇게 먹고 여러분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잘라 먹나. 반을 잘라요. 그리고 또 반. 그래갖고 저는 또 이렇게 까먹어요. 이렇게 까먹으면 쉬워. 아까도 쉽지만은 이렇게. 이렇게도 먹습니다. 아우. 배부르다. 아이고, 배불러요. 배부릅니다. 이상해, 너무 잘 먹었다. 여러분 오늘 순두부찌개랑 스팸, 떡갈비, 알타리, 오렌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아주 배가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하세요. 여러분 안녕. 잘 먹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어우, 잘 먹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